엄마 안녕.
엄마도
재빈이 안녕.
안녕.
자, 일어나 볼까? 일어나실까요? 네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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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나, 나, 너야.
짠. 음. 음, 다 먹었어. 채민아, 저기 라온이 온다. 저기 라온이. 응. 자. 어구, 잘 먹네. 또 줘? 응. 응, 가지고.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물도 먹고. 아? 뭐든지 두 개씩 가지고 와야지. 뭐든지. 이제 괜찮아?
까꿍! 까꿍, 채빈아. 맘마 먹을까?
다음에 또 보자 해.
내일 또 보자.
내일 보자. 채빈이 내일 라온이 보러 올 거야? 삐졌다.
재민아, 라온이 내일 또 보자. 어. 라온이 빠빠 인자 이- 안녕 해줘.
너.
빨리. 너네 빨리 가서 자. 빨리.
라온아, 라온 일로 와. 가자.
라온이 내일 또 보면 돼. 내일도 보면 돼.
채빈이 빠빠이.
내일도 보면 돼. 아. 뭐야? 치킨? 이거 엄마 먹어요? 네. 암냠냠냠. 우와, 진짜 맛있다. 또 주세요. 엄마, 가지, 가지 주세요, 가지. 네, 해야지. 우와, 가지다. 감사합니다. 암냠냠냠냠냠냠냠. 냠냠냠. 우와, 진짜 맛있다. 저 사장님, 이번에는 스테이크 주세요, 고기. 네, 하고 가야지. 고기. 고기 어딨어요, 고기? 어, 사장님 뒤에 있는 것 같은데요? 사장님 저 뒤에 있는 것 같은데요? 여기? 고기. 여기. 맞아요. 우와! 감사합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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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우와, 진짜 맛있다. 사장님, 저 이번에는 레몬 갖다 주세요, 레몬. 네, 해야지.
우와, 레몬이다.
응?
감사합니다. 암냠냠.
이제 아빠 차례. 음.
맛있어? 냥냥냥냥냥.
아유, 아유 좋아. 맛있지? 아빠가 이거 먹는 법 제대로 알지?
응.
이렇게 해서 해서도 먹을 수 있어, 채원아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음. 해볼래? 해볼래?
응.
응?
음.
음. 음. 음.
오, 맛있지?
이 맛이지. 그지? 아빠가 알려줬지.
맛있죠?
이게 마약이지.
이게 퐁당 찍어서 먹었어?
그래, 우유 좀 더 해줄까? 우유? 알았어, 알았어.
네.
네.
그래.
안녕.
안녕. 내일 봐.
안녕.
내일 봐. 사랑해요.